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 저는 한 가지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왜 상급제도를 두셨을까? 이 질문을 놓고 기도하다가 오늘 이 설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참 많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천지도 그냥 만드신 게 아니라 만드시고 싶어서 만드셨고, 구원도 우리가 요구해서 주신 게 아니라 주시고 싶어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상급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왜 굳이 상급까지 만들어 두셨을까요? 처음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니까 그냥 주고 싶으셔서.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그 이면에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핵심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상급은 하나님이 우리를 움직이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거룩한 동기부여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에 움직입니까? 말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감동만으로도 오래 움직이지 않습니다. 동기가 있을 때 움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상급이라는 장치를 두셨습니다. 어떤 집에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어느 날 엄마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레고 사주세요. 그런데 그 레고가 보통 레고가 아닙니다. 중고인데도 30만 원이 넘는 레고입니다. 엄마가 쉽게 사줄 수 있겠습니까? 아이에게 말합니다. 안 돼. 너무 비싸. 그런데 아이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졸라대고 따라다니고 매달립니다. 그때 엄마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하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누가 먼저 읽나 시합하자. 네가 이기면 사줄게. 여러분, 이건 말도 안 되는 조건입니다. 초등학생에게 성경 66권을 다 읽으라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아이가 사흘 만에 성경을 다 읽어버립니다. 밤을 새워가며 읽습니다. 어른도 힘든 일을 아이가 해냅니다. 왜입니까? 레고 때문입니다. 상급이 동기부여가 된 겁니다. 여러분, 그 아이가 갑자기 성경을 사랑하게 됐을까요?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기 시작했고, 읽는 과정에서 말씀을 접하게 되었고, 그게 신앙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상급은 사람을 움직이게 합니다. 아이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신앙도 예외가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분명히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만 주신 게 아닙니다.
구원 위에 상급을 더하셨습니다. 하늘에는 이런 상, 저런 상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와라. 끝까지 와라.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와라. 세상은 잠깐의 보상으로도 사람을 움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한 상급을 약속하셨습니다. 이보다 강력한 동기부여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호수아 15장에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한 12명의 정탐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탐꾼 12명 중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저 땅에는 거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믿었습니다. 그 땅이 어디입니까? 헤브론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했던 땅, 아낙자손이 살던 땅입니다. 그런데 갈렙이 그 땅을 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 땅을 정복하면 내 딸 악사를 주겠다. 상급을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옷니엘입니다. 올라갑니다. 정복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무엇입니까? 딸만 받은 게 아닙니다. 윗샘과 아랫샘, 당시 최고의 재산까지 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것입니다. 빛의 자녀는 상급제도를 지혜롭게 사용한다. 상급이 없었다면 누가 그 땅에 올라갔겠습니까? 상급은 믿음을 행동으로 끌어올리는 장치입니다. 세상 사람도 이 원리를 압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면 군대 면제라는 보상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많은 보상이 따릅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죽기 살기로 합니다. 외국 선수들이 말합니다. 한국 선수들은 우승하면 군대 안 가니까 정말 미친 듯이 한다. 상급이 사람을 움직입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과를 내면 보너스를 주고 성과를 못 내면 책임을 묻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보상 구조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상급 제도를 만드신 건 사람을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잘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골리앗 앞에서 이스라엘 군대는 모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울 왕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골리앗을 죽이는 자에게 많은 재물과 내 딸을 주고 그 집안을 이스라엘 가운데서 자유하게 하겠다. 다윗은 그 말을 듣고 그냥 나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정확히 어떤 대우를 해준다고 했느냐? 왜요? 약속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나갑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사울도 상급제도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싸운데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마태복음 19장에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너희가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요. 마태복음 19장 28절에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상속하리라. 마태복음 19장 29절에는 예수님도 상급을 약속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22장을 보세요. 성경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더라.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서 6절을 보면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에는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상급은 단순한 선물이 아닙니다. 왕권과 연결된 약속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상급은 행한 대로 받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만 해놓고 방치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중간에 포기할까봐, 지칠까봐, 낙심할까봐 상급이라는 약속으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말로만 머무르지 않고 삶으로, 행함으로, 열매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은혜로, 상급은 순종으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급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말씀 영상에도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